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인도 비전 트립을 다녀온 청년 황의정입니다. 어, 이번 인도 비전 트립을 다녀오기까지 함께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과 소감을 나누고 싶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열일곱 살 때 처음으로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다녀온 후 선교에 대한 마음을 조금씩 품기 시작하였고, 스물한 살 때 가깝게 알고 지내던 선교사님의 부름으로 삼 개월간 태국의 음악치료 선교를 다녀오면서 선교에 대한 비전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기에 이번 인도 비전 트립은 제게 더욱 큰 의미로 다가왔었고, 인도 비전 트립을 준비하면서 제 안에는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인도 비전 트립에 함께 참여한 열아홉 명의 신세계 단기 선교사님들과 더욱 하나가 되어 선교 이후에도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동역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기도 제목과 큰 기대감을 안고 인도 땅으로 나아갔지만 이런 제 마음과는 다르게 도착 첫날부터 몸이 심하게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현지 간호사분을 통해 링거까지 맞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로 다행히 하루 만에 몸이 많이 회복되어 사역은 무리 없이 감당할 수 있었지만 사역 마지막 날에 한 번 더 알레르기로 얼굴이 붓고 뒤집어져서 이후에 사역지에서는 마스크와 스카프로 얼굴 전체를 가리고 다녀야만 했습니다. 자꾸만 아프고 걱정을 끼쳐드리는 제 모습에 스스로에게 화가 많이 나기도 하고 죄송한 마음에 속상하기도 했지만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홀로 기도할 때 나의 감정을 넘어 하나님의 마음과 아픔을 허락하신 이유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고 그러기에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절실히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하게 깨달은 점은 이번 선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얼마나 귀한 공동체를 허락해 주셨는지 또 그 안에서 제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었는지 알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몸이 안 좋았던 기간 내내 진심으로 걱정해 주시고 챙겨주신 사랑을 선교 기간 내에는 죄송한 마음에 가려져 제대로 깨닫지 못했었지만 지나고 나서 생각할수록 너무나 큰 사랑과 진심을 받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그 사랑이 생각나고 느껴질 때마다 함께했던 분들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는 제 모습 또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선교를 마친 직후에는 감사하면서도 아쉬움이 많이 남는 선교였다고 생각했지만 뒤돌아 생각하며 기도할수록 나의 원함이 아닌 하나님의 가장 선한 방법으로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다는 그 은혜에 큰 감사를 드리는 선교 여정이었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에 이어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인도 땅과 그곳의 영혼들을 위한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경험하고 그 뜻을 함께 품고 오는 것이었는데, 김경미 선교사님께서 계시는 인도 난달 지역 현지 분들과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며 인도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역하는 삼 일의 기간 동안 어린이집 희망공동체 현지 교회들을 방문하였었는데, 이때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것은 아무런 관련 없고 환영받을 이유 없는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같은 형제 자매라는 이유만으로 꽃잎을 뿌리고 북을 치고 춤을 추며 전심으로 환영해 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무런 조건 없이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모습인지 느낄 수 있었고, 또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현지 성도님들의 모습이 너무나 귀하게 느껴졌었습니다. 또한 현지 교회에서 두 번의 예배를 드렸었는데, 저희가 예배를 드린 인도교회는 유럽의 성공회 예배 방식으로 매우 엄중한 분위기에 설교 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되는 예배였습니다. 예배에 대한 선교사님의 설명을 들을 땐 처음에 헉소리가 나기도 했지만 직접 예배를 참여하며 엄중한 분위기 속에서 경건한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현지 분들의 모습을 보니 지금까지 나는 익숙함 때문에 예배를 너무 편하게 생각한 것은 아닌가 라는 회개의 마음도 들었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매 순간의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저는 서로 다른 피부색과 다른 생활, 다른 문화, 다른 언어, 다른 예배의 형식을 뛰어넘어 하나님 안에 모두가 형제여 자매임을 깨닫게 되었고, 또한 그들의 간절함과 어려움들이 결코 다른 나라의 남모를 일이 아니라는 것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만난 사람들은 인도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형제 자매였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이번 선교 보고를 통하여 신세청 모두가 동일하게 느끼고 함께 마음을 다해 기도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